이 대표는 역사 속의 민주당, 국민이 기대하고 응원했던 민주당으로 일신하겠습니다라고 하셨지만 이미 민주당 인사들조차도 김대중과 노무현의 민주당은 더 이상 존재하지 않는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우려되는 것은 안보에 대한 이 대표의 인식입니다. 지금 북한 김정은 정권은 전례 없는 전쟁 위협 발언을 일삼으며 군사 도발을 나날이 강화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한 윤석열 정부의 당당하고 원칙적인 대응은 주권국가라면 당연한 것인데도 이 대표는 이를 북풍사건, 총풍사건에 비유하며 정략적 이익을 위해 국민 생명을 담보로 전쟁 게임을 시도하는 것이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제일 야당 대표께서 피아 구분을 하지 않은 발언을 하신 겁니다. 더 심각한 것은 육이오 전쟁이 삼팔선에서 크고 작은 군사 충돌이 누적된 결과였다며 북한이 아무리 도발해도 그냥 평화를 위해 굴종해야 한다는 뜻을 암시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육이오 전쟁이 크고 작은 군사 충돌이 누적된 결과였다고 하는 것은 수정주의 역사학자들의 주장으로 이는 북한의 명백한 남침 사실을 은폐하고 민족사 최대 비극에 대해 양비론을 펼치는 그릇된 주장입니다. 육이오 전쟁의 교, 교훈은 평화는 적의 선의에 기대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힘에 의해서만 지켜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어제 이재명 민주당 대표께서 신년 기자회견을 하시면서 대한민국의 민생, 전쟁, 저출생, 민주주의 등 사 대 위기에 처했다며 이를 모두 윤석열 정부 탓으로 돌렸습니다. 윤석열 정부와 국민의힘은 현재의 어려운 나라 상황에 대해 무한한 책임감을 느낍니다. 하지만 민주당이 그릇된 현실 인식과 자기 반성 없는 정치 공세에 대해서는 문제 제기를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우선 이, 이 대표께서는 우리 경제가 지난해 외부 충격도 없이 일 퍼센트대 성장이라는 역대급 위기를 겪었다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지난해 외부 충격이 없었다는 말에 어, 실수를 금할 수 없습니다. 윤석열 정부는 이천이십이 년 코로나십구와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인한 세계적인 공급망 위기 한가운데서 출범했습니다. 또 지난해에는 중동에서 전쟁이 일어나기도 했습니다. 최근 이, 삼 년 사이에 제조업 중심의 한국 경제 전반을 강타하는 거대한 외부 충격이 가해져 그 여파가 계속되고 있는데 어떻게 외부 충격이 없었다고 말씀하시는지 어, 그 인식 세계가 참으로 궁금합니다. 또한 저출생 문제는 역대 모든 정부의 책임이 있는데도 민주당의 자기 반성은 전혀 없이 윤석열 정부로 정부를 일방적으로 매도하는 것은 터무니없는 일입니다.
이 대표가 저출생의 근본적 원인이라고 강조하고 있는 자산 소득의 양극화는 역대 정부 중 문재인 정부에서 가장 심각했다는 사실을 알고 계실 것입니다. 이 사실부터 인정하셔야 합니다. 아울러 저출생 대책으로 제안하고 있는 출생 기본소득이라는 것도 이 대표 자신의 기본소득 시리즈에 또 하나의 좋은 장식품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현실성 있는 진지한 제안이라고 볼 수 없습니다. 민주주의 위기에 대해서도 윤석열 정부에 대한 일방적인 비방을 하셨습니다. 이 대표는 정치와 민주주의의 기본인 대화와 타협, 공존과 존중은 실종되었습니다. 상생의 정치는 사라지고 상대를 제거하고 죽이려는 적대와 전쟁만 남았습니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러한 정치를 만든 장본인은 다수 의석의 횡포를 통한 당대표, 당대표 방탄 정치로 일관한 민주당 아닙니까? 민주당은 윤석열 대통령이 취임한 직후부터 틈만 나면 대통령 퇴진과 탄핵을 입에 올렸습니다. 온갖 괴담과 가짜뉴스를 동원해 제이의 광우병 사태를 일으켜 정부를 흔들려고 했습니다. 의회 민주주의 절차와 관례를 짓밟으며 입법 폭주를 통해 총선용 포퓰리즘 법안과 위헌적 법안을 강행 통과시켰습니다. 민주당의 팬덤 정치와 정오의 정치는 당내 민주주의도 질식시키고 있습니다. 이 대표는 역사 속의 민주당, 국민이 기대하고 응원했던 민주당으로 일신하겠습니다. 라고 하셨지만 이미 민주당 인사들조차도 김대중과 노무현의 민주당은 더 이상 존재하지 않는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무엇보다 우려되는 것은 안보에 대한 이 대표의 인식입니다. 지금 북한 김정은 정권은 전례 없는 전쟁 위협 발언을 일삼으며 군사 도발을 나날이 강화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한 윤석열 정부의 당당하고 원칙적인 대응은 주권 국가라면 당연한 것인데도 이 대표는 이를 폭풍사건, 총풍사건에 비유하며 정략적 이익을 위해 국민 생명을 담보로 전쟁 게임을 시도하는 것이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제일 야당 대표께서 피아 구분을 하지 않은 발언을 하신 겁니다. 더 심각한 것은 육이오 전쟁이 삼팔선에서 크고 작은 군사 충돌이 누적된 결과였다며 북한이 아무리 도발해도 그냥 평화를 위해 굴종해야 한다는 뜻을 암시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육이오 전쟁이 크고 작은 군사 충돌이 누적된 결과였다고 하는 것은 수정주의 역사학자들의 주장으로 이는 북한의 명백한 남침 사실을 은폐하고 민족사 최대 비극에 대해 양비론을 펼치는 그릇된 주장입니다. 육이오 전쟁의 교, 교훈은 평화는 적의 선의에 기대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힘에 의해서만 지켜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민주당은 지금이라도 육이오 전쟁의 교훈을 제대로 깨닫기 바랍니다. 이재명 대표의 어제 기자회견을 보면서 더욱 분명해진 사실 한 가지는 이번 총선이야말로 민주당을 장악하고 있는 운동권 세력에 대한 심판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민주당 전당대회 돈봉투 사건으로 기소된 윤관석 의원이 일 심에서 징역 이 년의 실형을 선고받았습니다. 재판부는 경선에 참여한 당원과 국민의 의사가 왜곡돼 공정성과 투명성을 저해하고 정당 민주주의를 위협했다는 점에서 죄질이 매우 불량하다며 국민들의 정당 민주주의에 대한 신뢰를 크게 훼손했다는 점에서 피고인들의 죄책이 매우 무겁다고 말했습니다. 이번 판결은 민주당 전당대회 돈봉투 사건에 대한 첫 번째 일 심 선고로서 유죄 판결이 난 만큼 민주당은 국민들께 공식적으로 사과해야 할 것입니다. 아울러 이 사건의 정점에 있는 송영길 전 민주당 대표도 민주당 위성정당을 만들기 위한 옥중정치를 중단하고 조용히 재판 절차를 따라야 할 것입니다. 또한 윤관석 의원으로부터 돈 봉투를 받은 의원들 역시 거취를 결정해야 할 것입니다. 한두 사람도 아니고 스무 명 가까이 되는 사람들이 이미 유죄 판결이 난 범죄 사건에 연루된 채 사월 총선에 나간다는 것은 유권자의 올바른 선거권 행사를 방해하는 것으로 민주주의 국가에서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민주당도 이 문제를 의원 개개인에 맡길 것이 아니라 국민에 대한 민주적 책임이란 차원에서 당 차원의 특별한 조치를 취해야 할 것입니다. 이 사건은 민주당의 당직자 육성 녹취록에서 기록된 것으로 민주당이 전가의 보도처럼 휘두르는 기획수사, 정치 탄압 같은 억지조차 부릴 수 없는 사건입니다. 총선 불출마나 공천 배제 등의 방법으로 문제를 해결해야 할 것입니다.